어? 에어팟을 두고 왔나? 이거 한 5년 만에 쓰는 것 같네. 없는 것보단 낫지. <laughs> 뭐야? 박물관에서 훔쳐왔어? 이걸론 안 되겠어. 어, 맞다, 내 펜. 몇 번 쭉 짜면 새 에어팟이 생길 거야. 맞지? 바로 이거야. 아, 이 음악 좋은데? 3D 펜 꿀팁이라고. 내가 이기고 있어. 아, 잠깐 쉴까? 계속 화면을 보고 있으니까 졸리네. 아, 흥미롭군. 으아, 뭐지? 고양이는 아니겠지? 메디슨 안경이네. 큰일 났다. 난 이제 죽었어. 그런데 혹시 이 펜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 먼저 렌즈의 테두리를 이렇게 그리고 가장자리도 채워줘야지. 다 채울 때까지 계속하자. 이제 익숙한 모습이 됐네. 둘을 잘 연결해주고 안경 다리까지 붙이면 완성이다. 꽤 멋져 보이는데? 조심, 조심. 으, 아슬아슬했어. 사이즈가 딱 맞네. 어? 내가 안경을 쓰고 잠들었나? 어떡해. 이상하네. 휴, 성공이야. 파자마 파티엔 베개 싸움이 빠질 수 없지. 으, 내 머리. 앞이 안 보여. 으, 머리 때문에 안 보인다고. 잠깐만 멈춰봐. 머리끈이 여기 있었는데. 이거라도 쓸까? 잠깐. 내가 먼저 봤어. 내 머리가 더 길잖아. 내놔. 으! 결국 이렇게 됐네. 하지만 분명 방법이 있을 거야. 플랜 B 상자를 열어볼까? 마법의 펜아, 도와줘. 엄청 재밌겠다. 먼저 파도 모양을 그리고 뚜껑을 닫은 후에 속을 채워야 해. 이제 곧 정체가 드러날 거야. 흰 붓으로 작은 하트를 그리면 정말 예쁘지? 하나 더. 반짝이가 빠지면 심심하다고. 끝을 서로 연결하고 머리에 끼우면 끝! 이제 흘러내릴 일은 없다고. 우와! <laughs> 우와! 그럼 싸움을 다시 시작해볼까? 우와! 드디어 큐피트가 내 소원을 이루어주는 건가? 머리는 괜찮나? 안녕. 오, 이게 다 뭐야? 아, 내 머리. 갑자기 웬 토네이도야? 잠깐만, 어떻게 해야 할지 알겠다. 내 오랜 친구지. 이런 평범한 펜에 접착제를 감아주는 거야. 계속 가다가 다 말랐을 때 풀면 스프링 모양이 되지. 끝에 접착제를 바르고 양 끝을 연결해주면 짜잔! 머리를 깔끔하게 묶을 수 있어. 어디까지 했더라? 안녕. 우와, 안녕.
좋았어. 이제 우리 차례야. 정말 열심히 연습했어. 우린 할 수 있어. 오, 저거 좀 아프겠는데요. 너 어떻게 나를 떨어뜨릴 수가 있어? 내 청바지에 구멍 났어. 미안하지만 안 되겠네요. 다음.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흥, 얘네들 좀 봐. 바지에 구멍까지 났어. 바보 같아. 가자. 우리 차례야. 이런 일이 생기다니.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걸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 이걸 봐. 3D 펜이야. 이거면 될 거야. 잘 봐. 구멍난 네 청바지를 이리 줘. 3D 펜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할 거야. 구멍 가운데까지 길게 선을 그려줘. 좋아. 이제 원도 그려주자. 한 바퀴 빙 돌려서 이렇게 작은 물결 모양을 추가해. 그러면 멋진 거미줄 효과를 낼 수가 있어. 이거 봐. 다 됐어. 봤지? 이게 멋진 디자인이야. 구멍이 아니라. 우와, 넌 천재야. 서둘러. 아직 우리 챌린지를 구제할 수 있어.
저 둘은 바지에 구멍 났던 팀 아닌가요? 구멍은 없네요. 다시 한번 기회를 줄게요. 이번에는 제대로 해보자. 좋아, 이번에는 안 넘어졌어. 아주 좋아요. 훨씬 더 나아요. 전원 10점 만점. 우리가 우승할 줄 알았어. 감사합니다. 오, 수업 시작하네. 내 의자가 어디 갔지? 여기 있어요, 선생님. 그래, 정말 고마워. 시험지 채점을 해야지. 내 펜이 어디 갔지? 여기 있어요. 이제 글씨 쓰셔도 돼요. 그래. 고마워. 이 지우개가 잘 안 지워지네. 여기 물 있어요. 칠판이 훨씬 더 깨끗해질 거예요. 그리고 오늘 저녁에 숙제하는 거 잊지 말고. 선생님 전화기! 안 돼! 잡았어요. 이제 안전해요. 오, 정말 고마워. 이제 이리 주렴. 선생님, 선생님 전화기는 너무 미끄러워요. 또 떨어뜨리면 어떡해요? 자, 제가 고칠 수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3D 펜을 이용해서 전화기 케이스 주변을 그려요. 안을 채워넣기만 하면 돼요. 위에서 아래까지 전부요. 옆면도 잊으면 안 돼요. 옆면도 미끄러울 수 있거든요. 다 됐어요. 이제 다 덮었어요. 보세요. 전혀 미끄럽지 않은 새로운 케이스예요. 어머나 세상에. 정말 고마워. 잠깐만. 전화가 왔어. 우와, 모니터가 정말 커. 하지만 정말 근사할 거야. 좋아, 코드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아주 많아. 왜 이렇게 많지? 이거는 뒤에 꽂는 것 같은데. 이건 여기. 그리고 이건 여기. 어휴, 정말 힘드네. 그런데 사방이 코드 천지야. 내가 아주 귀여운 반지를 만들었어. 오, 우와, 얘가 코드에 둘러싸여 있네? 와, 너 여기 코드가 정말 많구나. 아, 3D 펜을 이용해서 정리할 수 있을 거야. 봐, 코드를 그냥 여기에 대고 펜을 사용하는 거야. 봤지? 제자리에 고정시켰어. 짜잔! 이제 깔끔한 데다가 색깔도 예뻐. 이제 코드 꽂아도 되는 거야?
어머나, 너무 고마워. 보기에도 너무 좋아. 아, 갓 짜낸 레모네이드를 못 먹는 사람들은 정말 불쌍해. 심심한데. 나가볼까? 신발을 벗어야겠네? 어디 보자. 유후! 에바님? 신발 좀요. 간단하지? 제일 반짝이는 거예요. No! 아, 네. 으! 빨간색? 싫어요. 샌들? 운동화는 어떠세요? 싫어요. 신발 고르기 한번 어렵네. 그래도 머리띠는 예쁘다. 에바님, 이게 마지막 신발이에요. 갑자기 웬 장화예요? 제발 자르진 마세요. 나가요! 방법을 찾아야겠어. 신발을 직접 만들어야 하나? 오, 미치겠다. 이건 신으시려나? 이거밖에 없는데. 아니면 이 화분을 써볼까? 좋았어. 3D 펜을 사용해서 사이사이를 메워주세요. 원하는 모양이 나올 때까지 계속하세요. 한 짝은 완성. 이제 이런 종이컵을 사용해서 반으로 잘라주세요. 펜을 사용해서 아치를 그려주면 모양이 잡힐 겁니다. 계속해보죠. 다 끝나고 나면 종이컵을 빼내주세요. 우아한 리본을 사용해서 이 띠를 묶어주세요. 아, 마음에 들어 하시겠어. 에바님, 완벽한 신발을 찾았어요. 이거요? 네, 이거요. 진짜요? 제발 마음에 들었으면. 잘리면 큰일 나는데. 확실해요? 내 인생이 달렸다. 진정해요. 신을게요. 휴. 와, 마음에 드는데? 내 사이즈라나? Oh yeah! 와, 이거 진짜 독특한데? 인스타에 자랑해야지. 여긴 또 왜 이래? 나보고 치우라고?
이번 시험 잘 볼 수 있을까? 저게 무슨 일이지? 하나도 안 보여. 파티 진짜 재밌겠지? 최고의 파티라고? 재밌겠다. 역대급 파티가 될 거야. 옷도 갈아입어야지. 파티다. 근데 내 손톱 이러고 갈 순 없는데. 네일샵은 너무 비싸고. 여기 잠깐 숨어야겠다. 3D 펜이잖아? 네일 아트를 해볼까요? 먼저 유산지를 올려주세요. 큐티클을 제거하고 손톱의 선을 따라 그려주세요. 이제 종이를 떼어내고 나머지 손톱을 완성하고 속을 펜으로 채워주세요. 레드는 언제나 옳죠? 벌써 마음에 드는데요? 막대를 사용해 손톱을 둥글게 만들어주세요. 이제 종이에서 떼어내면 손톱에 딱 맞을 거예요. 짜잔! 예쁘다! 역시 유용하다니까. 이렇게 직접 할 수 있는데 네일샵에 갈 필요가 있겠냐고. 애니, 손톱 진짜 예쁘다. 고마워. 자신감 충전 완료. 어와, 날씨가 흐려지고 있어. 폭풍우가 치려나 봐. 아, 내 모자! 이리 돌아와! 위! 이건 모자 인생 최고의 여행이야. 내 모자는 영영 잃어버린 것 같아. 좋아, 적어도 식료품을 사와서 다행이야. 이 수박을 잘라야겠어. 오, 이 밝은 색깔 좀 봐. 냄새 정말 싱싱하다. 허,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이 수박을 뒤집어서 3D 펜을 사용할 거야. 수박 껍질에서부터 테이블까지 선을 그려야 해. 자, 수박 전체에 걸쳐서 다 했어. 이제 삼각형 안을 채워야 해. 도형 안을 채우는 건 정말 재미있어. 다 됐다. 수박 전체를 다 덮었어. 이제 예쁜 장식을 할 차례야. 다 됐다. 이제 완성이야. 야호! 수박으로 새 모자를 만들었어. 정말 귀여워. 맘에 들어. 청소를 좀 해야겠어. 어? 잠깐만. 안 돼. 내 물건이 엉망진창이야. 장신구함도 확인해야겠어.
이런, 이거 서로 다 엉켜버렸네. 앉아서 풀기 시작해야겠어. 야! 뭐하고 있어? 재미없는 거. 내 장신구가 다 엉켰어. 안 됐구나. 적어도 내가 옆에서 도와줄게. 이봐, 네 손 좀 이렇게 들고 있어봐. 고마워. 이제 이걸 네 손가락에 거는 거야. 와, 너 장신구가 정말 많구나. 너 제대로 된 정리함이 있어야겠어. 3D 펜을 쓸 차례야. 우선 타원을 그리는 걸로 시작해. 그러고 나서 층을 더해서 더 높이 쌓는 거야. 앞뒤로 이렇게 움직여. 좋았어. 이제 꼭대기에 원을 그려주는 거야. 위로 길게 만들어줘야 해. 계속 돌려주면 돼. 좋아. 이건 다 됐어. 이제 두 번째를 끝내보자. 이렇게 마지막 손가락이 완성됐어. 우와, 이 손 정말 멋지게 완성됐어. 이봐, 내가 만든 것 좀 봐. 봤지? 이제 장신구를 잘 정리정돈할 수 있어. 우와, 놀라워. 이제 장신구를 모두 여기 보관해야지. 이것도 재미있네. 훨씬 더 편해. 어휴, 너무 심심해. 언니, 나도 좀 하자. 내 차례야. 대신에 이건 어때? 자, 이 화장품 갖고 놀아. 그래, 알았어. 이걸 내 얼굴에 뭘로 바르지? 이거야. 이제 얼굴에 바를 수 있어. 맙소사. 컴팩트를 완전히 망쳐버렸어. 이제 또 심심해. 내가 할 차례야. 자, 내 시계 가지고 놀아. 최고 점수를 기록하려는 순간이란 말이야. 아, 이 정도 희생은 감수하는 수밖에. 동생의 주의를 끌만한 뭔가가 분명 여기 있을 텐데. 3D 펜이 도움이 될까? 그래, 해결책이 생각났어. 좋아, 모양을 제대로 만들어야 해. 이제 안을 채우면 돼. 동생이 오기 전에 서둘러야지. 조금만 더. 이제 위로 계속 올려서 3D가 되게 해야 해. 이 선을 제대로 그려야 해. 좋아, 좋아. 이제 위에 선을 좀 그려주면 돼. 이거 아주 멋지게 완성되고 있어. 완성! 봐! 이렇게 밀어넣을 수 있어. 좋아, 이거면 효과가 있을 거야. 안 돼. 저기 온다. 얼른 게임기를 숨겨. 미안. 그런데 어디 있는지 몰라. 어디로 간 거야? 어휴, 언니 미워. 휴, 효과가 있었어. 그냥 간다. 이제 게임기를 꺼낼 수 있겠어.
어서. 예! 와, 나 정말 잘 그려. 아트 전문가야. 차선 바꾸지 마. 뭐야? 이런 고물차. Go, go, go! 조용히 좀 해, 베티. 넌 이해 못해. 키! 얼마나 세게 두드리는 거야? 이제 게임 어떻게 하지? 큰일 났어. 이리 줘. 내 거야. 말도 안 돼. 펜을 두고 갔네? 나도 방법이 있어. 컴퓨터 키가 망가지면 3D 펜으로 직접 만들어요. 다른 키와 비슷한 크기로 만드세요. 어디 볼까? 좋았어. 게임은 멈추지 않아. 와, 베티 돌아왔구나. 어디 보자. 베티, 내 펜 가져갔어? 언니들은 정말 짜증나. 머리가 좋은 거지? 몰라. 장사 정말 안 되네. 아이스크림이네? 벌써 군침이 돌아. 제발 돈 나와라. 쓰레기만 있네. 이건 어때? 미인계를 쓰자. 오, 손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예쁘죠? 돈이 있으면요. 없어요. 그럼 어쩔 수 없죠. 좋아요. 다시 올게요. 그래요? 나만의 돈을 만들자. 3D 펜만 있으면 돼. 완벽해. 이제 몇 단계만 더. 아이스크림 콘 같죠? 아이스크림도 있어야겠죠? 딸기 소스도 잊지 말아요. 배가 고파지네. 멋지죠? 여기에 체인을 걸어요. 귀여워. 매칭 귀걸이도 만들었어요. 이제 자신 있어. 외모를 한 단계 높이자. 거의 됐어. 또 왔네요. 네, 또 왔어요. 그 목걸이 예쁘네요. 아이스크림과 잘 어울리겠죠? 네. 작은 거 하나만요. 이크, 그건 아니에요. 매번 실패야.
안 예뻐. 가요. 나 못생겼대. 그렇게 심한 말을. 가라고요. 어떡하지? 안녕하세요. 어? 가라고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못 봤어요. 들어와요. 네. 제 포트폴리오예요. 나쁘지 않아. 눈이 예쁘네. 쓸만해. 특히 이 각도에서 괜찮아. 하지만 따분해. 됐어요. 네. 가요. 이런. 저 패턴 좀 봐. 저런 걸 좋아하는구나. 그럼 흥미롭게 만들어주지. 선으로 패턴을 시작해요. 그만! 이제 대비되는 색으로 새 디자인을 만들어요. 흥미롭죠? 아직 안 끝났어요. 이 색깔들이 참 잘 어울려요. 다 됐어요? 조금만 더. 여기요. 새 사진 가지고 왔어요. 또 왔어요. 이번엔 마음에 드실 거예요. 오, 다시 전화할게. 이번엔 좀 다르네. 우리가 찾고 있던 거예요. 환영해요. 멋져요. 이럴 수가! 내가 모델이 됐어! 와, 진짜 지루하다. 따분해. 오, 세상에. 온다? 말도 안 돼! 아우, 너 또 늦었네. 뭐, 자리에 앉아. 내 옆에 앉네. 나 괜찮아 보여야 할 텐데. 뭐야, 주방장 모자? 야, 안녕. 잘 지내. 어, 좋아. 아이스크림 먹을래? 흥, 난 정크푸드 안 먹어. 어쩜 저리 멋질까? 뭐야? 으, 셔츠에 다 쏟았잖아. 엄청 큰일 났다. 제가 이걸 보면 결혼식은 물 건너갈 거야. 분명히 멀리 도망친다고. 운동도 잘하는데 또 얼마나 빠르겠어? 얼룩이 모든 걸 망칠 거야. 결국 못 잡겠지. 내 꿈은 끝이야. 안 돼!
오, 세상에. 그렇게 되도록 둘 순 없지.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을 텐데. 3D 펜? 그래, 이거면 될 것 같아. 좋아, 우선 삼각형부터 그리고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채울 거야. 끝부분까지 쭉. 좋아, 이제 대각선을 그려볼 거야. 그리고 반대쪽도 십자무늬로 말이야. 좋아 보이네. 이번에는 분홍색으로. 이제 그려놓은 원을 채워. 앞뒤로, 앞뒤로. 이거 색 이쁘네. 자, 됐다. 여기 밑은 꼬불꼬불하게 그려주고 또 색을 바꿀 차례야. 그럼 이렇게 소용돌이 치는 선을 그릴 수 있지. 그리고 또 채워줘. 슬슬 완성되기 시작했어. 초콜릿 같아. 좋아. 먹음직스러워 보이네. sprinkle도 약간. 좀만 더하면 끝이야. 와, 이거 정말 예쁜데? 이제 셔츠의 얼룩 위에 이걸 붙여주면 어떻게 생각할지 궁금하네. 오, 쟤 좀 봐. 전부터 귀엽다 싶었는데. 안녕. 그 아이스크림 콘 멋지네. 좋아. 다이어트 마지막 날까지 끝. 저리 가, 샐러리. 좀 더 맛있는 걸 먹을 시간이야. <laughs> 정말 맛있겠다. 자, 그럼 이제 면에 이걸 다 부을 거야. 페퍼로니도 먹고 맛있어. 핫도그도 면도 너무 좋아. 쟤 뭐 하는 거야? 증거를 수집해놔야지. 가까이서? 야, 멈춰! 오, 세상에, 미안해. 너 내 폰에 무슨 짓을 한 거야? 자, 이 냅킨 받아. 미안하네. 야, 잠깐! 그렇지, 3D 펜! 좋은 생각이 있어. 자, 여기 빈 핸드폰 케이스와 펜이 있어. 이 노란색으로 그림 그릴 시간이야. 꼬불꼬불 사방에. 뭐 조심할 것도 없어. 그냥 빈자리만 채우면 돼. 마지막 코너만 끝내면 끝! 잘 꾸며주면 훨씬 더 보기 좋아질 거야. 오, 세상에, 너무 귀여워. 음식 같아. 짜잔! 어때? 귀엽지? 널 위해서 만들었으니까. 와! 너무 고마워. 맘에 들어. 그럼 이 면 좀 먹을래? 싫음 말고. 정말 완벽한 팬케이크야. 정말 맛있을 거야. 나 땅 따먹기 하기 싫은데. 와, 이 맛있는 냄새 뭐지? 알아내야겠다. 와, 팬케이크다! 너한테 딱 주려고 만들었지. 거의 다 됐어. 마지막 것만 뒤집으면 밑에 주걱을 잘 넣고. 어서. 아, 이런, 주걱 손잡이가 부러졌어. 이제 어쩐담. 아, 알겠다. 내 3D 펜을 쓸 거야. 그림 그릴 시간.
이 주걱 모양 좋네. 좋아, 하지만 아직이야. 가운데에 모양을 더 더해줘야 해. 자, 이제 색을 바꾸고 싶어. 이 안쪽을 주황색으로 채울 거야. 근데 타원들은 말고 그건 그냥 놔둬. 손잡이까지 쭉. 여기 맨 아래 동그라미도 안 채울래. 이 삽이면 될까? 온다. 엄마, 새 주걱 만들었어요. 이제 저걸 뒤집을 수 있을 거야. 좋아, 한번 해볼게. 어머나, 너무 잘 된다. 좋아, 드디어 아침 먹을 시간. 바나나와 초콜릿 시럽. 너무 맛있겠다.